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저에게도 이런 거를 리뷰를 하는 날이 오네요. 이거를 레노버 씽크패드 이렇게 레노버에서 저한테 보내줬어요. P P71 굉장히 비싼 거래요. 오백만 원 정도 한다는 건데 영상을 편집을 하니까 지금 제 컴퓨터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어, 아이맥을 쓰고 있는데 상당히 오래됐어요. 윈도우 피씨를 한번 사용을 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거를 저보다 더 잘 아는 사람이 이제 리뷰를 해야 되니까 보다 훨씬 더 잘 아는 제가 알고 있는 동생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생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될 거야.
네.
야, 리뷰해 이제. 네가 알아서 해. 전문적으로 해야 돼. 근데 전문적으로.
전문적으로요?
어. 세 번째 거 요거네.
네네.
요게 기본 가격.
네.
지금 이 노트북이 가지고 있는 상태로 한번 커스터마이징을 해봅시다.
여기서 이 씨피유에 해당하는 게 이제 여기 세 번째 모델이고, 여기는 이제 포케이. 근데 여기서 메모리가 이게 네, 십육 기가, 십육 기가 추가하고, 그래픽 카드가 이제 엔비디아 쿼드로 피 사천 팔 기가, 또 플러스 백이십만 원. 네, 기본적으로 이 씨피유에서 인텔 거 피 육백삼십을 지원하는데 엔비디아 쿼드로 피 사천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오백십이 기가, 아, 여기 밑에 거 이렇게 하면 오백만 원이 되네요. 디브이디까지 추가하면 이제 오백, 거의 오만 원 정도. 어떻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컴퓨터를 한번 보셨으니까 사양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이제 이 컴퓨터는 이제 싱크패드 P P71 컴퓨터는 워크스테이션으로 분류되어 있고, 이제 워크스테이션이라는 게 데스크탑 대신에 사용하는 것도 있고 뭔가 산업군 그런 데서 쓰는 건데, 거의 데스크탑이랑 유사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대신에 그런 만큼 무게가 무겁습니다. 이것도 삼 점 사 킬로그램라고 나와 있는데 뭐 들고 다니기에는 아주 적합하지가 않, 않은 제품이고, 이제 여기서 쓰는 씨피유 이런 거는 보통 노트북에서는 쓰지 않고 잘 데스크탑에서도 안 쓰는데 인텔 제온, 보통 서버나 뭐 작업하는 작업, 작업용 다중 처리가 잘 되는 이 씨피유를 달면은 좋은 게 이씨씨라고 해서 error correct라고 그래가지고 혹시나 뭐 윈도우에 자주 발생하는 블루 스크린이라든지 그런 거를 방지를 해준다거나, 예, 서버 같은 거는 막 꺼지고 그러면 안 되니까 또 그런 기능이 있고, 뭐 그래도 노트북에서 이거 뭐 작업하기에는 충분한 그런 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어디서 쓰는 건데? 데스크탑. 그럼 훨씬 좋다는 거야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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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여긴 달려있는 그래픽 카드도 그 엔비디아 쿼드로 피 사천이라 해가지고 사실 이것도 게임에 적합하다기보다는 영상 처리나 그런, 예, 다중 작업에 캐드라던가 뭐 그런 거 설계하는 분들.
아, 그렇군요. 맥에서는 파이널 컷 프로가 최적화가 되어 있고 프리미어 프로는 윈도우에서 훨씬 빠르다는 얘기를 저도 많이 들어가지고 어, 작업 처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서 저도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이기 때문에 작업하기 안전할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네.
한번 써봐야지 뭐 많이. 예.
네. 네, 여기서 아까 잠깐 설명한 그래픽카드도 이제 쿼드로 피 사천 팔 기가가 여기 탑재되어 있는데, 이제 이것도 사용하면은 뭐 캐드 작업이나 영상 작업 같은 거 할 때 아무래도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램은 적절한가요? 십육 기가?
램은 사실 추가로 더 낄 수 있는데 십육 기가면은 제 생각에는 많을수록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음. 한 삼십이 기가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요새는 많이 삼십이 기가 쓰는데 근데 뭐 노트북으로 엄청난 작업을 하는 건 아니니까.
음. 그치. 하긴 뭐 내 아이맥 저것도 십육 기가인데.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또 이 노트북에서 제공하는 게 X-Rite Pantone이라 그래가지고 모니터 컬러 보정을 하는 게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랑 그 실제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맞춰주는 작업인데, 보통 사진 작업이나 영상 편집할 때 필요한 겁니다. 근데 보통 그거를 하려면은 그 calibration 하는 기계를 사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지문인식도 되고 컴퓨터를 켤 때 비밀번호를 치는 대신에 지문인식을 할 수 있고, 여기 유에스비 삼 점 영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는 하나는 Always On이라고 해서 피씨를 꺼도 충전기에 연-, 연결해 놓으면은 이제 그 유에스비를 통해서 이제 뭐 핸드폰을 충전한다거나, 네, 그 기능이 하나 있고, 네, 그거랑 에이치디엠아이 일 점 사도 하나 있고, 네, 미니 디피 일 점 이도 하나 있고, 근데 썬더볼트도 세 개 있어가지고 에이치디엠아이랑 미니 디피, 썬더볼트 써서 이제 외부 외장 모니터도 여러 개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음.
이더넷도 요새는 뭐 조그만 피씨들은 이더넷이 없는 게 많은데 맥북 같은 경우는 따로 단자를 사야 되고, 여기 우리 뭐 카메라나 그런 거 쓸 때 에스디 카드 같은 거 연결할 수 있고, 익스프레스 카드라고 해서 그 저기에 호환이 되는 카드를 낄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사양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지금까지 촬영한 이 영상을 가지고 편집을 이 노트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주셔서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리고 지금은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튜토리얼은 아니니까, 튜토리얼은 아니니까 그냥 테스트 P P Seventy-one 오케이, 전체 파일을 불러오고, 네, 십 기가를 불러오는데 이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네, 실시간. 그러면 편집을 한번 해보죠. 음. 오케이, 자 그럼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스타 하니까 되게 재밌겠는데? 아, 마우스 겁나 불편해. 아, 이 마우스, 마우스 이거 잘못 사가지고, 이씨. 후쿠오카에서, 이씨.
하하하. 네, 이제 이렇게 다 작업을 했으니까 렌더링을 한번 해볼게요. 구백십육 메가인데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시작. 일 기가짜리 뽑아내는데 한 십오 분 걸리네요. 발열도 뭐 그렇게 심한 것 같진 않고요. 네, 들고 다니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네, 뭐 프리랜서를 하신다거나 이렇게 무거운, 무거운 프로그램을 돌려야 되는 그런 분들이 쓰시기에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프리미어 프로랑 애프터 이펙트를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 음, 확실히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맥, 제 아이맥은 이천십이 년도 거예요. 그래서 좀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비교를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비교를 하지 않고 얘기를 하면은 프로그램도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고, 애프터 이펙트 뭐 이런 게 다른 프로그램을 같이 돌렸을 때도 뭐 버벅거림이나 이런 거 없이 잘 되는, 잘 되네요. 영상 편집 작업을 하는 데는 전혀 무리 없이, 예, 아주 가볍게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좀 세죠. 예, 오백만 원이니까 당연히 잘 돌아가야겠죠. 예, 데스크탑으로 맞춘다고 하-, 맞추, 맞춘다고 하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더 좋은 성능으로 이렇게 구입이 가능하다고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프리랜서고 여기저기 이동량이 좀 많다 그러면은 이, 이 모델을 구입을 해보는 걸 고려해 볼 것 같기도 해요. 뭐 다 오백만 원까지는 못 맞추겠지만 그래도 한 삼백 정도는, 어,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은 씽크패드 P71 처음 해보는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